삼일천하라는 말이 있지요. 힘을 가지고 권력을 잡았지만 그 권력의 힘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할 때 쉽게 끝나버린다라는 말입니다. 우리 각자 힘이 있을 겁니다. 누군가에게 부모로서 힘을 가지고 있고 또 누군가에게 또 지위적인 힘을 가지고 있고 각자 우리가 가지고 있는 힘이 다 있는데 이 힘을 어떻게 다스리는 줄 아느냐, 이 힘을 어떻게 절제해야 좋은 힘을 발휘할 수 있을까라는 것을 한번 생각하면서 말씀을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에서가 있지요. 에서는 야곱 쌍둥이 아들 중에 장자입니다. 그는 장자로서 장자권의 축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의 동생 야곱이 호시탐탐 이 에서 형의 장자권을 뺏으려고 노리고 있었는데 이 에서는 이 장자권, 이것을 팥죽 한 그릇에 팔아버렸습니다. 루벤은 어떻습니까? 야곱의 장자입니다. 이 루벤을 향해서 야곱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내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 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루벤은 아버지의 아내, 아버지의 첩이죠. 아버지 첩 실바를 향해서 범했다는 겁니다. 자신의 정족에 눈이 멀어서 아버지로부터 이런 축복을 받은 아들이지만은 아버지 첩 실바를 범하는 잘못을 저지르게 됩니다. 그래서 그의 장자권을 박탈당하는 거죠. 그의 장자권은 유다에게 넘어가고 이 장자의 몫은 요셉으로 넘어갑니다. 결국 루벤은 장자로 태어났지만 이 장자의 권한에 대해서 그 어떤 것도 가질 수 없는 그런 존재로 전락해버립니다. 사울 왕도 우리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사울 왕은 초대 이스라엘 왕입니다. 그를 가리켜서 참 잘생겼다고 합니다. 남자보다 키도 훨씬 크고 그리고 겸손하기까지 한 그런 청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왕이 되다 보니 이 왕의 권력의 맛을 맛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권력의 맛을 보면서 하나님보다도 이 왕이라고 하는 권력을 더 쥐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제사장이 할 일을 하지 못하도록 했는데 사무엘을 기다리다 기다리다가 본인이 왕인 본인이 스스로 제사를 범하는 잘못을 저지릅니다. 그리고 전쟁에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전멸시켜라고 했는데도 이 사울 왕은 가져옵니다. 그러면서 변명하기를 하나님께 좋은 것을 드리고 싶어서 가장 좋은 가축들을 내가 데리고 왔다라고 변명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제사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순종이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엇을 해드린다는 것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원하신 것은 순종을 원하십니다. 이 사울 왕은 다윗을 계속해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온 힘을 다하다 보니 그 스스로가 하나님의 영이 아니라 악령에 매달린, 매여 있다고 하는 거죠. 이렇게 사울은 겸손한 사람이었고 잘생긴 사람이었고 왕으로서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었는데 이 권력의 맛을 보면서 이 권력을 잘못 사용하다 보니까 전장에서 죽게 되는 거죠. 우리가 빌라도도 잘 압니다. 이 빌라도는 이스라엘을 관할한 총독이었습니다. 그가 예수님을 만나보니, 예수님을 신문해보니 예수님의 죄가 없다는 것을 그 누구보다도 확실하게 보게 되었습니다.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빌라도 역시 자신의 권력을 놓치기가 싫은 거죠. 예수님이 죄가 없고 예수님을 유대인에게 넘겨주지 않을 권력도 있었지만 로마로부터 이 권력의 자리를 뺏길까 봐 스스로 지키기 위하여서 예수님을 유대인들에게 내어주는 일을 하게 됩니다. 이들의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가지고 있는 힘을 다스리지 못했다. 그리고 자신이 잘못했을 때 이 잘못을 돌이키지를 못했다고 하는 겁니다. 지금 현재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을 가지고 지금 내가 배고픔을 해결하는 것이 더 중요하고 지금 내가 정욕을 부리고 싶은 이것이 더 중요하고 나의 권력을 놓치기 싫은 것, 내 권력에 위협이 되는 존재를 없애기 위해서 힘을 쓰고 애를 썼던 현재에 충실했던 그들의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 몸이 원한 대로, 내 삶이 원하는 대로 살아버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 이들과 같은 삶을 살았던 두 사람이 있습니다. 한 사람은 베드로요, 한 사람은 가룟 유다입니다. 가룟 유다라는 뜻은 찬양받다라는 뜻입니다. 찬양받다. 열두 제자 중에 하나이지요. 그는 은 삼십 냥에 예수님을 팔아버렸습니다. 그리고 제자들 중에서 회계 역할을 맡았고 계산이 아주 빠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발 앞에 향유를 부은 여인을 향해서 책망했던 자입니다. 아무래도 회계를 맡아서인지 계산이 빨라서인지 향유를 부은 이 여인의 이 향유가 그 값어치를 금방 계산해 냈겠죠. 주님보다도 이 돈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또한 대제사장들에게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내가 신호로 보내겠다. 내가 안고 입을 맞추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다. 그를 잡으면 된다. 라고 대제사장들과 이미 계획을 짰습니다. 그리고 입을 맞추면서 이 가룟 유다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랍비여 안녕하십니까? 랍비여 안녕하십니까? 이 말 자체를 봤을 때는 참 좋은 인사 같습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는 이 예수님을 팔기 위한 지금 인사를 하고 있는 거죠. 이 가룟 유다의 마음을 알았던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친구여, 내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행해라고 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대제사장들이 보낸 사람들이 예수님을 잡아갑니다. 이 광경을 바라보던 이 베드로가 있습니다. 그의 본명은 시몬이요, 예수님께서 게바라고 이름을 바꿔줬습니다. 이 게바라는 이름이 반석이라고 하는 뜻이죠. 베드로라는 이름입니다. 그의 성격은 아주 정열적이고 열정적입니다. 그리고 아주 충동적입니다. 너무나 뜨거운 사람입니다. 불같은 사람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결코 부인하지 않겠다. 주님이 죽으시면 그곳에 내가 따라가겠다 라고 확언, 확언을 했지만 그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예수님을 저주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래, 그의 이러한 충동적인 성격 때문에 대제사장 종 말고의 귀를 그 순간 잘라버리는 겁니다. 이런 베드로와 가룟 유다가 지금 본문 속에 우리 앞에 있습니다. 크라잉 벨이라고 하는 상담 심리학자가 웰빙이라고 하는 책에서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네 가지 힘에 의해서 살아간다. 사람들은 네 가지 힘에 의지하면서 살아가는데 그 첫 번째가 power over, over라는 겁니다. 지배력입니다. 더 많은 돈을 가지고, 더 많은 권력을 가지고, 더 많은 경제력을 가지고 타인 위에 군림하는 겁니다. 돈을 가지고 사람을 부리고, 권력을 가지고 사람을 부리고, 지위를 가지고 사람을 부리는 겁니다. 그 사람을 내 아래에 두는 겁니다. 이것은 대물림을 통해서 계속 지배력을 행사하기 위해서 더 많이 가진 이 지배력이 있는 사람들은 그것을 놓치지 못하는 거죠.
Power against라는 것이 있는데 공격력입니다. 이 공격력이라는 것은 싸움을 잘하는 사람, 그리고 교묘한 말을 잘합니다. 그리고 욕을 참 잘합니다. 그리고 약삭빠릅니다. 교활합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것을 가지고 타인을 향해서 공격을 하는 겁니다. 이 공격력을 가지고 사람들을 괴롭히고, 이 공격력을 가지고 사람을 넘어뜨리고, 사람을 속게 만들어버리고, 사람을 주저앉게 만들어버립니다. 사람을 다치게 합니다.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무서워서 피하든지 더러워서 피합니다. 이런 사람들을 만나는 것을 우리는 좋아하지 않죠. 세 번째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power for라고 하는 겁니다. 베푸는 능력입니다. 이것은 타인을 도와주고 나누고 양보하는 겁니다. 손해보는 것 같지만 더 많이 되돌아오는 것이 이 베푸는 능력이라고 하는 거죠. 그다음에 power with라는 겁니다. 협력하는 능력입니다. 다른 사람과 잘 어울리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라고, 충분하다고 사람들은 생각을 하는 겁니다. 우리 사람들은 크랑벨이 이야기하기를 지배력이라는 힘에 의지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누군가를 무너뜨리고 공격력이라는 힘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있고, 베푸는 능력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있고, 협력하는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담 이후에 우리 인간의 역사를 되돌아보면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현대 사회에서 일어나는 사건, 사고를 보면 어떤 힘이 가장 센 것 같습니까? 우리 부모들조차도 이 시대에 우리 아이들에게 어떤 힘을 더 가르치고 있습니까? 아마도 지배력과 공격력이라는 힘을 더 선호하고 있지 않는가 싶습니다. 무한 경쟁 시대인 이 시대에 너가 누군가에게 베푼다면, 누군가와 함께 협력한다면 뒤로 처질 것이다 라고 우리는 이야기를 하기도 할 겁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힘은 이 공격력과 지배력과 다른 힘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세상을 거스르는 힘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이 세상을 거스르는 힘이 바로 베푸는 능력을 가져라. 그리고 협력하는 능력을 가지라.
타인을 향해서 베푸는 힘을 가지고 살아라. 타인을 가지고 협력하는 힘을 가지고 살아라고 우리에게 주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에게도 지배력과 공격력이 있습니다. 오늘 오십삼 절에서 이렇게 기록하잖아요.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열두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주님께서도 공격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도 지배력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신 그 예수님을 향해서 로마 군병들이 내가 왕이거든 거기서 내려와라. 네가 왕인 것을 스스로 증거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했잖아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 힘을 절제하신 겁니다. 누구 때문에요? 이 자리에 있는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시기 위하여 그 힘을 절제하신 겁니다. 주님은 힘이 있지만 그 힘을 다스린 겁니다. 주는 힘이 있지만 그 힘을 절제하신 겁니다. 예수님은 잡혀가지 않을 힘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잡혀가고 계십니까? 아무런 힘이 없는 분처럼, 아무런 의지가 없는 분처럼 왜 잡혀가고 있느냐는 겁니다. 오늘 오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이루기 위해서. 오십육 절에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기 위해서 힘을 절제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사십 일 금식 기도를 광야에서 하셨습니다. 마귀가 예수님께 찾아와서 예수님의 식욕을 건듭니다. 예수님이 과시할 수 있는 과시욕을 건듭니다. 예수님의 권력욕을 건듭니다. 내가 배고프면 돌을 떡덩이로 만들어봐라. 네가 나에게 절하면 이 세상의 모든 권력을 너에게 줄게. 저 높은 곳에 뛰어내려봐라. 천사가 너를 하나도 다치지 않게 너를 지킬 것이다. 하면서 예수님을 유혹하고 예수님을 건드려 버리고 있습니다. 그때마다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구약의 말씀으로 그 시험을 이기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시험들을 이겨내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주님께서 일으키셨습니다. 그러자 그 당시에 배고픔, 굶주림, 힘듦, 고통, 로마의 지배를 받다 보니 많은 힘든 가운데 있는데 이 예수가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는 거 보니 우리의 왕으로 삼는다면 우리 로마로부터 해방도 될 것 같고 우리의 배고픔도 해결해 줄 수 있는 능력자일 것 같아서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고자 합니다. 그때 예수님은 혼자 산으로 조용히 가십니다. 그리고 기도의 자리를 지키셨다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지배력의 힘이 있지만 베푸는 능력의 힘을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은 공격력이 있지만 협력하는 능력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힘을 사용하셨는지를 우리는 배워야 하고 우리가 소유해야 될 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셨습니다. 이 힘은 내 마음대로 사용하라고 주신 힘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주신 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주신 겁니다. 지금 나에게 권력이 있습니까? 나에게 경제력이 있습니까? 나에게 지위가 있습니까? 남들이 갖지 못한 그 힘을 내가 지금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 그 힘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기도하고 찾으면서 감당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 힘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우리 성경 속에서 삼손을 볼 수 있잖아요. 삼손만큼 힘이 강하고 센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삼손은 들릴라라고 하는 이 이방 여인과의 정을 나누면서 자신의 힘을, 비밀을 알려버리고 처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솔로몬은 어떻습니까? 솔로몬 말년에 결혼 정책을 통해서 이 나라를 유지시키고 싶어서 많은 여인들과 결혼 정책을 펼칩니다. 이 여인들이 그냥 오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신들을 가지고 이스라엘로 들어오지요. 왕궁을 들고 옵니다. 그러다 보니 이 말년의 솔로몬은 우상을 섬기는 일을 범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있는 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이 땅에 사용되어져야 합니다. 내가 힘의 욕심을 부리고 싶어도 그 힘을 다스리는 절제의 힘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 말씀 찾아서 같이 한번 합독하기 원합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 신약성경 이백칠십사 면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이백칠십사 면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 함께 합독합니다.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이 시대는 이기기를 다투는 시대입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이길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밟고 일어설 수 있을까? 그것을 원하는 시대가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입니다. 아이들의 싸움에서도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싸우더라도 맞지 마. 맞지 말고 때려. 엄마 아빠가 다 책임질게. 아이들에게 그렇게 말하잖아요. 특히 요즘에 아이들 따돌리고 아이들이 폭력에 많이 노출되어 있는데 엄마 아빠가 책임질 테니까 맞지 말고 때려라. 한 번쯤은 이런 말을 해봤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걸어갈 길은 이 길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걸어갈 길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길은 베푸는 능력, 함께하는 능력을 지니고 보여줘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가진 힘을 하나님 뜻을 이루는 일에 사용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일에 너희 힘을 사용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절제하려면 가장 먼저 목표가 있어야겠죠. 운동선수는 이 운동 체중 조절을 위해서 식단을 조절합니다. 그리고 놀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다 절제하고 그 운동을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학생은 성적 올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티비를 꺼야겠죠. 게임을 절제해야겠죠. 그리고 집중해서 공부를 해야겠죠. 우리 인생의 목적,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신앙의 목표를 가지고 계십니까? 그 신앙의 목표를 가지고 나는 지금 무엇을 절제하고 계십니까? 바라기는 절제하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과 소망을 가지고 성령에 민감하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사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에서 멈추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구원받은 우리가 예수를 닮기 위하여 몸부림치셔야 합니다. 내 말을 훈련해야 되고요. 내 생각과 내 삶의 스타일도 고쳐야 되면 고쳐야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가 주님을 닮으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우리 저 천국 가는 그날까지 그리스도인이 어떤 존재인지를 세상에 보여주셔야 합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이 어떻게 사는지를 우리 함께 보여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힘, 절제하는 능력을 소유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